안녕하세요. 파트 어떻게 되세요? 아, 네.
안녕하세요.
배가 고프신가 봐요.
열 시부터 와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진짜요? 아, 저는 신규 운영진으로서 전체 오티가 너무 떨리고 기대가 되고 신규 한 명들 처음 만날 생각에 아주 설레고
큐시즘에서 맞이하시는 처음 진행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이십팔 기 때는 에이치디메디, 퀀다, 동아에스티와 진행을 했고요. 이번 이십구 기는 아직은 비밀입니다.
기획적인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저희 팀 기획자들도 개발자들의 생각을 되게 궁금해하고 듣고 싶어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개발자라서 기획적으로 뭐가 생각나도 말 못하지 말고.
큐시즘으로 삼행시 가겠습니다. 운 띄워주세요.
큐시즘은 시발점이다. 음, 좀, 좀, 좀 부담스럽다.
네. 좋은 기획자는 어떤 기획자일까요?
어, 하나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다다르기 위해서 어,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내가 먼저 노력해서 하는 게 뭔가 좋은 기획자라고 생각을 하고요.
어, 따끔한 채찍을 좀 제대로 줄 수 있는 피엠인 경우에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내가 마냥 잘하고 있든 못하고 있든 간에 무작정 이제 오구오구 해주는 그런 피엠보다는 확실하게 이건 맞고 저건 아니다를 해주면서 팀의 분위기를 잡아줄 수 있는 피엠이 네, 좋다고 생각합니다.
대본에 없었는데 저한테 왜 질문하시는 거죠?
근데 저는 잘하는 사람도 좋은 개발자인데 남한테 알려주는 개발자가 되고 싶은 생각이거든요, 최근에. 그래서 같이 협업할 때 내가 이 사람을 알려주겠다, 그리고 그 사람을 성장시키겠다, 이렇게 마인드를 갖는 개발자가 좋은 개발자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다음으로 어, 이제 좀 어느 정도 파트 관련된 질문을 했으니까 좀 진호님 혹시 클라이밍 자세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클라이밍 자세를 보여달라고요? 아, 네. 어,
아까 맨날 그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시던데.
아,
아, 그러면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뒤풀이 때.
끝나고 사실 뒤풀이가 진짜지 않나라는 말만 남기겠습니다.